그냥 한번 보시면 돼요. 벽을 만들 건데 이쪽 벽에다가 제가 왕겨숯을 넣을 거예요. 저기 있는 거. 왕겨숯을 넣을 거고, 자, 왕겨숯 들어가는 벽체는 좀 달라야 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여기 왔어요. 잠깐만, 요거 좀 치울게요. 요거 빼고, 요거 좀 맞춰야 됩니다. 조금 빼고. 됐습니다. 여기 갈게요. 됐습니다. 조금만 더 빼고. 이 정도 하면 됩니다. 이 벽을 짤 거예요. 벽을 짤 건데. 아까 통이 어디 갔죠?
아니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이 세팅이 아까 아버님 하신 것처럼 완전히 많이 쳐야지 이게 좌우가 조절이 돼서.
자, 저 그림 한번 뭐 보시면 알 건데, 저쪽 벽이 좀 특이하죠? 그럼 뭐 찍을 필요 없어요. 이해만 하시면 돼요. 왜 특이하냐면 저쪽이 돌 들어가는 자리입니다. 돌. 돌이 들어가는 이유는 다른 이유가 있는 게 아니고, 내가 얘기했죠. 불 타지 말라고.
온도.
그 부분에만 돌을 집어넣을 거예요. 나무 대신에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굳이 이제 저 방법을 사용하실 일이 없어요. 예, 이해만 하시라는 거예요. 여기 이제 찜질방이라는 이제 특수성 때문에 그런 거지. 저것도 해보고 싶으신 분들 한번 가서 한 번씩 해보세요.
나 쉬다가 더 이상 안 해.
그래요. 저 기계를 만지는 모습을 보면 실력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이 사람이 3년 했구나, 5년 했구나, 대충 가늠이 됩니다. 저거 만지는 거 딱 보면 바로 보여요. 자, 요거는 제가 짤 건데 그냥 보세요. 그냥 한번 쳐다보시면 됩니다.
아, 내는 일로 볼락하지 말고요. 일로 봐도 되고.
자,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디부터?
안 보이잖아요.
밑에부터
아, 요게 오케이, 오케이. 뭔 말인지.
쏘셔야 됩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그리고
이하고
여기부터 여기
앞에는 이라고 조금만 자를 때는 안 보입니다.
좀 짜증나. 갖고 오고.
좀 작아지는데 그게 다 보통 뒤에를 지금 근데 나가면 굉장히 특히 가지고
다.
뒤에 가는 거는 그러면 이것들이 지금 각도가 다 맞춰져
이걸 이만큼 와도 덩어리가 남잖아요. 콧날이 원행이다 보니까는
한 여간 이렇게 끝에 막 세상만 다
소리가 안 나갈 때는요.
이렇게
이게.
배를 치고 올라오는.